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942회차 로또 종합예상 들어갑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상하신 번호 6개, 그리고 예지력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예상해 주시는 번호 각각 6개씩을 중점적으로 해서 종합예상해 봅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만 잠시 한번 살펴봅니다. 941회차 12번, 14번, 25번, 27번, 39번, 40번, 그리고 보너스가 35번이 출연했었습니다. 직전에는 단번대도 없었고요. 없을 타임이었죠. 한 번쯤. 연속해서 단번대가 한 8번 있었나요? 한 번쯤은 단번대가 없을 타임이었고, 역시 이월수도 직전 5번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월수도 없을 타임이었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직전에는 그렇게 잘 맞았습니다. 흐름은. 자, 그러면 이번엔 과연 이월수가 있을 것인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없다. 그리고 27번이 동률로 이렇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7번만 가져왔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12나 14가 이월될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27번 하나를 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없다라고 보신 분들도 27번과 동률로 보셨습니다. 그래서 27번을 일단 이월수로 가져왔고요. 나머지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예상해 주시는 번호 한번 살펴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예상해 주신 번호는 34번, 26번, 33번, 1번, 5번, 23번. 그건 이제 가장 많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대로입니다. 예전에 강자분들이 예상해 주시는 번호는 11번, 13번, 32번, 23번, 26번, 33번 이렇게 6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예상해 주시는 번호는 5번, 34번, 1번, 7번, 25번, 28번, 그리고 이월수는 27번을 가져왔습니다. 이 전체 수를 다 더하니까 13수였죠. 저 압축 번호는 16개인데, 그래서 이제 나머지 추가 번호 3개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추가 번호는 42번. 이 42번은 우리 구독자분들은 40번대를 하나도 안 보셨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40번대가 나을 것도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구독자 예지력 강자분들 중에 살펴보니까 42번을 이렇게 이제 추천해 주시는 번호가 한 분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김선비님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42번을 제가 일단 가져왔습니다. 일단 42번을 추가 번호로 하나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소스넷 한수는 이번에 이제 38번이 나올 차례입니다. 38번이 바로 나올 수도 있고 이번에는 37번이 한 번쯤 나와주고 38번이 나오지 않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스넷 한수로 38번, 37번을 동시에 가져왔습니다. 이 세 수를 여기 이제 추가하니까 16수가 되었습니다.
총 16개 압축번호가 채워졌습니다. 자, 16개 압축번호는 단번대 1번, 5번, 7번 세수고요. 10번대가 11번, 13번 두 수입니다. 그리고 20번대가 조금 많습니다. 23번, 25번, 26번, 27번, 28번 해서 총 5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30번대가 32번, 33번, 34번, 37번, 38번 가장 많습니다. 역시 5수입니다. 그리고 40번대는 아직까지 많이 추천을 안 해주셨습니다. 구독자 예측, 예절 강자 예측, 실전 강자 예측 40번대가 없었어요. 그렇게 보면 이제 40번대를 좀 약하게 보신다 그렇게 보셨는데, 저는 왠지 40번대가 <laughs> 있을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봅니다. 여기 보면 40번대가 이제 연속 3번을 나왔는데요. 한 번쯤은 더 나오지 않나. 타임상은 이제 한 번쯤 쉬어갈 타임도 같은데, 그래도 여기 보면은 40번대가 연속해서 한 7, 8주째 계속 나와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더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서 42번, 이 42번은 왜 가져왔나 하면은 우리 그 김선비 님도 추천해 주셨고요. 여기 또 42번이 그것뿐만 아니라 20 직전에 출연한 번호 27번, 그리고 40번, 14번 이런 번호들하고 궁합이 좋습니다. 42번이. 42번이 보면요, 27번 나오고 나서 이제 42번도 나오고, 또 이 42번과 27번이 함께 또 나오고, 또 42번은 14번과 직전에 출연했던 번호와 또 이렇게 궁합이 좋습니다. 그래서 27번, 42번 이렇게 궁합이 좋죠. 자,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40번대를 좀 약하게 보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20번대, 30번대를 좀 강하게 보셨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제 직전에 이 단번대가 없었는데 두 번 없을 타임보다는 이번엔 단번대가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단번대를 우리 구독자분들은 1번, 5번, 7번을 가지고 오셨는데 자, 이제 단번대 추적은 지난번에도 한번 그렇게 추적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이렇게 쭉 나가더라. 한번 또 출연해 주기 말하면, 자, 여기 보면 1번 나왔고 3번이 나왔죠. 1번, 3번, 그 다음에 이제 2번 정도 나와주고 4번 정도 나와주고 3번, 그 다음에 이제 4번. 이것도 이제 거의 뭐 일률적으로 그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면요, 단번 때도 1번 나오고 2번 나오고 이렇게 3번, 4번 약간씩은 서로 이렇게 이제 교체해서 나옵니다만은 그런 식으로 쭉 나와주더라. 여기 보면 6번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중간에 지금 빠진 번호가 5번입니다. 그래서 5번이 나올 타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 예측한 거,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예측해 주시는 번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거 살펴보기 전에 아직까지 예상을 많이 덜 했는데 그 1등 캐착에서 제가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연번호를 인정 안 하고 한두 달 정도 한번 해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연번호를 하니까 너무 많은 번호가 올라와서 이 좀 이렇게 적중하는 데는 도움이 되는데요. 또 우리 참고로 하실 때 조금 너무 많은 번호에서 거기 올라오니까 약간 불편하다는 그런 말씀이 있어서 일단 이 번호 한 개, 연번호일지라도 가장 앞에 이렇게 적어 주시는 번호 그거 하나만 딱 올려서 일단 한두 달 정도 해볼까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어려우면은 다시 이제 연번을 하는 걸로 하고요. 인정하는 걸로 하고 한 달 정도는 없는 걸로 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제 하나 맞추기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야, 이게 정말 안 맞을 때는 한참 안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단 조금 어렵겠지만은 그래도 연번호 인정 없이 한번 한 달 정도 한번 시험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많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려워하시면은 그때 가서는 이제 연번만 다시 인정하는 걸로 하고요. 한 달 정도는 없는 걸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없는 걸로 하니까 깔끔하긴 상당히 깔끔하네요. 깔끔한데 아직까지 예상을 많이 참여를 덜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일단 깔끔하긴 합니다. 그런 이제 직전만큼 과연 맞출 수 있을지 아무래도 확률이 많이 떨어질 것 같거든요. 또 이게 너무 안 맞으면은 흥미를 잃게 되고 또 너무 계속 안 맞으면은 이 에너지를 돌려놓는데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오래 해야 될지 그래도 한두 달간 정도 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결정을 짓겠습니다. 이제 장단점이 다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를 하기에는 깔끔해서 좋습니다. 19회 이상 이렇게 이제 적중해 주신 분들만 우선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종규님은 11번을 예상해 주셨고요. 이 황금대지님이 보니까 직접 두 분을 이제 적중을 못 하셔서 이번에 적중 타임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별표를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지난번에 우리 어느 분이셨지? 이경학님이 적중 타임이다. 여기 보면 정말 이경학님은 대단하십니다. 이거 보면 적중 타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직전에 한번 못 맞추면 그 다음엔 반드시 이렇게 맞춥니다. 그래서 야, 이건 직전에 적중 타임이다 하고 여기에 별표를 했는데 그때까지 목요일까지 이경학님이 예상을 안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번호를 못 가져갔는데 여지없이 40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이경학님 보면은 이제 이번에는 보면은 못 맞출 타임이기도 해요. 이제 요거 지금 케이스를 보면은 요 뒤에 이제 지금까지 맞추신 걸 보면은 타임상은 연속해서 두 번 맞추실 수도 있고 이번에 못 맞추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번에 못 맞추시면은 다음에는 거의 또 맞추신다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적중 타임을 쉽게 이렇게 확실히 알려주시는 분도 많지 않은데 전에 또 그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요 근래에 이제 또 좀 쉬시는데 우리 여기 한규창님도 그랬고요. 백만벌님도 그랬고 개융양이님도 그랬고 한참 잘 나가실 때는 거의 뭐 정말로 연속해서 쫙 맞춰주셨습니다. 그 타임상 적중 타임이 직전에 이경학님이었는데 직전에 이제 별표를 해놓고도 그때까지 그 이경학상을 안 해주셔서 거기에 못 올렸는데 이번에도 역시 이제 황금돼지님이 타임상 두 번 못 맞췄으니까 타임상 적중 타임인데 아직까지 예상을 안 하셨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아직까지 오늘 목요일이니까요. 내일 모레 이틀간 우리 황금돼지님 잘 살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님 지금 23번 예상해 주셨고 스티븐 리님이 32번 예상해 주셨습니다. 일단 너무 안 맞을 때는 연번을 또 한번 활용하셔서 한번 이렇게 맞추면은 또 연속해서 쭉 맞추시기 때문에 그렇게 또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긴 합니다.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일단 한 달 동안 그렇게 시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송일용님이 13번을 예상해 주시고요. 코코리님이 33번, 꼬맹이님이 3번, 그리고 이영만님이 1번 이렇게 쭉 예상해 주셨습니다. 이경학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게 몇 주입니까? 한 두 달, 한 세 달을 이런 패턴으로 계속 가십니다. 야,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적중 못 하시면 다음에는 정말 이경학님 거 잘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그 예절 강자분들도 많이 예상해 주셨고요. 그 중에 또 아직까지 덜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요 근래에 조금 쉬는 분도 계신데 조금 이렇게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제 딱 한 수만 인정하니까 아무래도 적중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때 그동안에 조금 쉬시던 분들 오셔서 예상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0번 때는 아직까지 김선비님 한 분만 이렇게 예상해 주셔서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40번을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전 강자분들이 예상해 주신 번호는 남달리로또님이 5번, 그리고 아자서이장님이 34번, 저녁호랑님이 25번, 이성현님이 또 예상을 안 하셔서 이성현님은 저쪽 뒤쪽으로 조금 이렇게 이름을 옮기고 그 자리에 전용 호랑이님을 채웠습니다. 그 다음에 아직까지 후우퍼님, 현님, 김대길님, 서수용님 아직까지 예상을 조금 안 올리셨고요. 될 수 있으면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승사자님은 7번, 김상곤님은 28번, 행복한 부자님은 1번, 그리고 김영철님, 오성규님은 곧 올릴 거라 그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요거 참고로 해주시고요. 적중타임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이렇게 보시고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꼭 제 방식대로 아니라도 적중타임을 잘 보시면은 어떤 분이 이번에 적중타임인가 하고 잘 보시면은 정말 도움이 됩니다. 직전에 우리 그 이경환님, 제가 요 별표를 딱 해놨는데 그때가 목요일까지 예상을 안 하셔가지고 요 40번을 참가를 못했죠. 그걸 아마 제가 거기 올렸을 텐데 요 40번은 제가 아마 그 소스넷 그 반자동수에 제가 가져가려고 했는데 그때까지 예상을 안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황금돼지님이 아직까지 안 하셨는데 타임상 황금돼지님이 적중 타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 적중 타임은 또 제가 보는 그런 타임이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떤 분이 이렇게 잘 적중 타임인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이 끝나면은 천천히 한번 내렸다가 올리고요. 이 영상이 끝나면은 요걸 뭐 다시 보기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 댓글에 고정 제비의 댓글에 보면은 펼치기 하면은 요 명단이 다 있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이렇게 명단 보시고 댓글로 쭉 찾아보시면은 그분들이 예상하신 번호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스넷 반자동수는 저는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소스넷에서 38번, 37번 가져왔고요. 저도 이번에 30번대가 좀 많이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열수. 저는 이열수가 14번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27번을 해주셔서 저도 27번을 가져왔습니다. 27번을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단번대도 이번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단번대는 이제 우리 실전 강자분 중에 남달리 로또님이 5번을 예상해 주셔서 타임상도 또 우리 남달리 로또님도 한 3주 정도 비적중하셨기 때문에 이번에 타임상도 이제 한 번쯤 적중할 때도 됐고요. 단번대가 나오면은 5번 정도가 출연하지 않나 해서 5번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11번, 요 이웃수 11번을 가져왔습니다. 직전에 보면은 12, 14가 출연해서 이번에 11 아니면은 13번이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10번대에서 이웃수가 출연할 것 같은 생각에서 11번을 가져왔고요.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요거는 이렇게 조합을 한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요 6번호 참고로 해 주셔도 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생각하시는 번호를 여기다 별표에다가 잘 이렇게 조합해서 요걸 참고로 하셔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를 이제 반자동수로 좀 사고요. 요 번호를 이렇게 수동으로 조합해서 조금 이렇게 구입할까 합니다. 연구하시고 하는 방법이 다 있을 테니까 그렇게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실 때는 번호가 여러 개이지 않고 딱딱 떨어지는 번호라 참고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토요일 그리고 금요일 많이 예상해 주셔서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좀 꽉 채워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942회차 번호 종합해서 예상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나머지 금요일날 토요일날 또 잘 조합하셔서 상위당첨 많이 되는 그런 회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942회차 로또 종합 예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